얼짱시대 정다은이 폭로한 몬스타엑스 원호 먹튀 사건. 얼짱시대 출신 정다은이 SNS를 통해 몬스타엑스 원호의 과거를 폭로했습니다. 29일 정다은은 자신의 SNS에 호석아, 내 돈은 대체 언제 갚아? 라는 글을 게시하면서 시작했습니다. 해당 게시글에 정다은의 지인들이 다은이 3천만 원 내놔, 호석 돈 갚아, 쟤 아직도 안 갚았어? 6년은 넘은 듯 등의 댓글을 달았고, 정다은은 10%도 못 받음, 고작 200만원 받음 이라고 구체적인 액수까지 공개했습니다. 갑작스러운 폭로에 몬스타엑스 소속사 스타쉽 엔터테인먼트는 사실 무근이라며 고소를 고려한다는 입장을 밝히며 변호사를 통해 정다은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이에 정다은은 변호사와 주고받은 연락을 SNS에 게시해 상세한 내용을 모두 공개했습니다. 문자 내용 속에는 정다은과 원호가 같이 동거하던 시절 월세 미납으로 보증금 1,000만 원으로 충당한 점, 물건을 훔쳐 중고로 판매한 점, 30만 원, 50만 원씩 수없이 빌려간 것 등 자세한 세부 사항이 그대로 나와 있었습니다. 정다은의 주장을 정리하자면 원호에게 과거 3천만 원가량의 돈을 빌려주었지만 갚지 않고 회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알려진 내용은 정다은 측에서 일방적으로 주장한 것으로 사실관계가 밝혀진 후에 판단을 내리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